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존에 걸립니다. 손흥민 엘에이에프씨 전경기 스포츠패스 구독하고 시청하세요.
목요일이 사람이 제일 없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인천 팬이신가요? <laughs> 너, 너도 인천 팬이니 혹시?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파검상영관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 팬은 어디에나 있다 신포동입니다. 네, 오늘 신포동에 왔는데 어, 인천 팬분들이 오늘 목요일날 이렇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래도 인천의 명소 하면은 신포동을 빼놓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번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 혼자 오기에는 좀 그러니까 아는 동생을 좀 데려갔는데 저희 파검상영관의 단골 친구를 <laughs> 데려왔습니다. 찬우 잠깐 와볼래? <laughs> 찬우 소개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 찬우는 개막전 때 너 기억나냐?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딱 제가 인사.
너 그때 처음에 인사했었던 친구였거든요. 일단 한번 우리 찬우랑 함께 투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자, 찬우야.
가봅시다.
가보자. 신포동에는 시장도 유명하지만 인천 팬들이 많이 찾는 블루마켓이 위치한 동네입니다.
와, 벌써 이뻐요.
안녕하세요. 저 사장님, 저 여쭤볼 게 있었어요. 제가 지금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요. 인천 팬이 제일 많을 것 같은 데가 혹시 <laughs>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만나실 것 같은.
아, 그래요? 못 만날 것 같아요? 아, 안 되는데? <laughs>
잠시만요. 제가 도움을 요청해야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제가 컨텐츠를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요.
인천팬을 만날 수 있을까?
네, 지금요.
내가 못 만나실 것 같은데.
아,
어, 지금은 조금 어려운데. 목요일이 사람이 제일, 제일 없어요.
최악의 상황인데? <laughs> 최악의 상황인데 이거 어떡하지? 그렇다면 과연 찾을 수 있을지. 일단 팬분들에게 드릴 선물을 먼저 골라봤습니다. 네, 혹시 블루마켓에서 조금 추천해 주실 만한 네.
아, 저희 이번에 향수가 나왔어요.
향수!
네.
향수가 났어요? 한번 뿌려봐도 되나요?
네. 네, 이거 테스터라서 한번 뿌려보시면 좀 진하기는 해요. 근데 이게 잔향이 굉장히 좋다고 맡아보신 분들한테는
아, 그래요? 어. 어때, 어때?
남자요.
남자 향수 같죠? 그리고 약간
어, 근데 깔끔하다. 혹시 제가 이거를 팬분한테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네. 어, 네. 네, 괜찮습니다. 저희가 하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네. 인플루언서 협찬.
와우, 세상에. <laughs> 처음이다. <laughs> 어, 네.
저희가 하나 요것도 구독자분들한테 나눠드릴 수 있고요.
아, 진짜요?
네, 저희가.
그래도 돼요?
네, 요것도 같이.
와, 이거는 정말 예상 못했는데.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이거는. <laughs> 제가 정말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아, 그러니까 힘들다는데 큰일 났네. 야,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챙겨주셨다 이거. 대박이다.
상상도 못했어요.
와, 진짜 만날 수 있을지는 정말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저기 인천유나이티드 저거 있는데? 어, 깃발이다.
제발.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인천 팬이신가요?
네네.
아, 진짜요?
네. 아니 저 저는 아니고 저 저는 아니고 저희 여동생이 매 경기 때마다 가요, 경기장에.
네. 아, 그래요? 사실 제가 지금 인천 팬을 찾는 컨텐츠를 지금 찍고 있는데 깃발이 보여가지고.
혹시 오늘 오시는 일 없나요?
아, 오늘 안 와요? 다음에 혹시나 또 오게 된다면 제가 한번 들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십시오. 네. <laughs> 아, 아쉽다.
안녕히 계세요.
인천 팬을 여기서 못 봤다니. 아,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네 보니까.
자, 어깨, 어깨 좀 올라가네.
아, 신포동은 오랜 역사를 지닌
상상도 못해요.
지닌 동네입니다.
동네입니다.
신포시장에 있는 닭강정부터 각종 분식들과 공갈빵까지 주말에 많이 오시는 경우들이 많고, 특히나 이 동네에는 자유공원, 홍예문, 차이나타운, 맥아더 장군상 등 역사적인 동네입니다.
알아. 미안해 미안해. 한 번 더, 한 번 더.
예?
가족분들과도 오시기에도 좋으니 경기 없는 날이나 경기 전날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근데 너도 인천 팬이니 혹시? <laughs> 진짜 너랑 뭔가 여행 온 느낌이야.
예. 저, 저도 좀 약간 원정 왔는데 하루 전날 온 느낌?
어어. 약간 주말에 오면은 되게 붐빌 것 같은 곳이긴 해, 사실.
네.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가족분들, 특히 원정 오신 분들.
응, 응. 그치. 한번 여기 어, 원정 오신 분들도 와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렇게 신포동 한 바퀴를 돌고 시내로 돌아왔는데요.
어? 어, 인천 다 팬차인데요?
어?
우리 팀 깃발과 현수막이 보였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인천 팬을 찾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인천 팬분이 운영하시는 데라고 들어가지고. 아, 맞으신가요? 아, 네, 드디어 제가 인천 팬분을 <laughs> 이제 만나뵙게 됐는데 혹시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명품한우로 운영하고 있는 박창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인천 팬분을 여기 신포동을 좀 찾아보니까 아무래도 목요일이라 그런지.
네. 여기는 다 대부분 직장인분들이나 이제 중구청, 이제 동사무소 이쪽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아, 네네네. 사장님께서는 인천 팬이 되신 지는 언제부터였습니까?
제가 올해 서른여섯인데 아마 삼십육 년 전부터 저는 인천 팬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그냥,
네. 아, 그 선수분들께서 한번 방문을 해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조금 기억에 남으셨던 선수가 있으셨다면 좀 어느 선수가 기억에 남으셨나요?
어, 델브리지 선수가 상당히 잘생기셔서 약간 왜 축구 선수를 하지 모델을 하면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너무 잘생겨갖고 어, 축구 선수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생겨서.
아, 오, <laughs> 델브리지 선수. 음. <laughs> 어. 제가 문제를 드리면은 맞추실 수 있나요?
어떤 문제일까요?
인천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에 따라 좀 다, 다를 것 같은데.
아, 혹시 한번 참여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예, 뭐 한번 해보죠.
예, 알겠습니다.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어, 인천 유나이티드에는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네, 마스코트가 있는데요. 어, 두루미 형상으로 해서 귀여운 이미지로 알려진 마스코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어, 나 이거 알았는데.
<laughs> 네, 인천 유나이티드의 마스코트 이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여기에 있는 친구입니다.
어, 나 이거 진짜 제, 제 이름 알았는데. 아까 이름 되게 귀엽다 그랬는데.
<laughs> 예, 예, 예. 힌트 드릴까요?
어, 네네.
네, 힌트는 두 글자입니다. 초성 힌트는 이응.
이?
네, 앞에 글자가 이응입니다.
어, 모르겠어요.
네, 정답은요, 유티였습니다.
아,
<laughs> 네, 유티였습니다.
아, 맞아.
<laughs> 예, 예, 예.
유나이티드, 맞아. 그래서 유티라고, 아, 맞아. 어,
아니면 다른 문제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너무 어려워.
아, 너무 어려운가요? 아, 더 쉬운 거. 이거는 무조건 맞출 수 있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가 K리그에 참가한 해는 언제일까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이천이 년도, 이 번 이천삼 년도, 삼 번 이천사 년도, 사 번 이천오 년도입니다.
어, 제가 알기로 이천사 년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 년, 사 년, 삼 년? 월드컵 지나고 나서거든요.
어떤 연도에?
이천사 년.
이천사 년. 이천사 년 정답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창단, 창단 연도랑 그게 지금 순간 헷갈렸어요. 제가 초등학생 때였어서 갖고.
아, 초등학생 때셨군요.
예,
맞춰주셨기 때문에 네, 제가 선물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맞아요. 아,
여기 안에는 캡슐통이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를 뽑아주시면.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하시겠습니까? 아, 인천 유나이티드 손목밴드 세트가 됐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는 따로 제가 직접 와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맞춰서 다행이네요.
아, 네네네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는 식사하러 한번 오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근데 심각한 문제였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한번 여쭤볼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좀 말씀 좀 여쭐게요. 사장님 혹시 인천 팬이신가요?
아, 유나이티드? 네, 뭐, 뭐.
네네네.
네, 저희 사장님.
아, 사장님이요?
네.
아, 제가 그 인천 팬 찾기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유나이티드 팬 크리에이터 파검상영관이라고 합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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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드디어 또 다른 인천 팬분을 또 만나게 됐습니다. 혹시 사장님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신포동에서 진순두부 운영하고 있는 김기호입니다.
아, 아니 여기 보니까 인천과 또 협약이 또 이렇게 되어 있- 있더라고요. 인천 팬이시라고는 해주셨는데 혹시 언제부터 팬이시게?
예전부터는 알고 있었는데 생활이 바쁘다 보니 어쩔 수 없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상인회 회장이다 보니까
상인의 회장님이시구나.
네, 지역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하다 보니 팬클럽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한테 혜택을 좀 드리고자 또 저희 상인들도 혜택을 보고자 같이 협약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만약에 인천 팬분이 오시면 혹시 어떤 부분을 제공해 주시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각 매장별로 정해진 거는 다 일정하게 맞출 수는 없지만 각 매장별로 자기 특성에 맞춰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음료를 한 테이블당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아, 그렇군요. 인천 유나이티드가 지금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사장님들께서 보셨을 때 좀 어떠신지 또 궁금했습니다.
너무 놀랐어요.
아우, 그리고 음.
와, 역시 레베루가 아, 아, 달랐다.
아, 레벨가 조금 달랐다.
예, 너무 달라서 다시 올라가야 된다.
어, 음, 음, 음. 아하.
그러니까 감동을 좀 많이 먹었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저의 퀴즈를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거든요. 도전해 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에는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두루미 영상을 하고 있는 귀여운 이미지의 마스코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알았는데
<laughs> 예, 다들 좀 힌트 드릴까요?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사장님 답을 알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아, 정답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노안이어서 잘 몰라요. 보이지가 않아요. 아, 유티?
<laughs> 오늘 맞추신 기념으로 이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여기 안에는 열 개의 캡슐이 있습니다. 한번 뽑아주시죠. 자, 사장님께서 선택해주신 품목은요.
아낸가요?
<laughs> 인천 유나이티드 유니폼 키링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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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laughs> 유니폼 키링입니다. 원하시는 선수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기억에 남으시는 선수 있어요?
요번에 성함은 잘 모르는데 마지막에 첫 번째 레슨, 두 번째 레슨 찍은 분 있잖아요.
민석이요?
아, 맞아요.
네.
그분 거 받고 싶은데.
아, 네. 민석 선수가 유노윤호를 닮아서 그걸 또 하게 된 거라서 그리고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아, 아. 아니, 딱 이게 기억에 남아요.
아, 기억에 남으셨군요. 제가 이 키링은 사장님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찬우랑 인천 팬 찾기 첫 번째 콘텐츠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아, 다음에 또 어떤 지역으로 가게 될까요? 어디가 좀 나을 것 같아요, 찬우?
제가 봤을 때는 송도.
송도.
네, 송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송도. 찬우랑 이렇게 돌아보다 보니까 사실 좀 쉽지는 않았거든요. 많이는 찾지는 못했지만 다음에는 좀 더 많은 분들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기대해 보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우 오늘 너무 고맙고 오늘 마지막 소감 한 번만.
오늘 같은 이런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다 형원이 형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인천 팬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찬우 너무 고맙고요. 저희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힘으로 인천은
일부러! 모두의 힘으로 인천은 일부러!